없어요.
나이스. 미스터 미스터 미스터.
어 뭐야 씨발!
펄스.
확인.
미뛰었다 미뛰었어.
미쳤고.
안녕하세요.
저 지금 구독자예요. 6개월.
구라노. 아 테리기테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거 이기면 $10 구독할게요.
밑에
진짜로.
구라노. 그렇게 말한 사람들 수두룩해.
구라 아니야. 나 진짜 나 아니 나 이거 봐봐.
그렇게 말한 사람들 수두룩해.
나
절대. 20명 중에 한 명에.
이걸로 구독이야 진짜 레알로.
20명 중에 한 명에.
안 믿네? 아, 안 믿네. 에반데.
집중해.
윈스턴. 디바 조심. 겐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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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니야. 브리기테 있다.
브레이크 나왔다.
브리테 있다. 오른쪽 트레 들어와요. 나이스.
밀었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 보자.
아니 씨발 브리기테 뭐야 이거.
뛰어, 디바, 디바, 디바.
확인 확인 확인.
디필이거든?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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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나비.
아, 못 가 못 가죠 못 가죠 못 가죠.
아, 나 알았어.
지금 먹게.
위에 트레이서 개깔짝이는 거 정말 거슬리죠?
아, 그거 인정합니다. 이태준이어서 그래요.
인정 건정?
이러다가 부착 한번 당하면은 브리기테 부착 하나 둘 셋!
밀었어. 윈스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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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했다.
필이야.
야타컷.
바로 부착 카트.
나이스. 루슈 볼게.
아, 킹가 딜다이주.
루슈 볼게.
루시오 오케이.
루슈.
디트레 있어요.
루시오 짤. 뭐야 안 죽어?
루슈 컷. 됐어 됐어.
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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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거.
디바 디바 디바
아, 역시 킹가 딜다이주인가?
킹갓 리타이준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디바 깨놨고요.
네, 아니에요.
나이스. 송환 잡지 마요. 아, 부착 오지고.
사실 트와일라이트 팬입니다.
이번에 EMP요. EMP하고 브리기테 그냥 조지면 돼요.
네, 확인.
맥크리 나왔어요, 맥크리.
EMP 들어가면 윈스턴, 아, 이거 탱커 같이 들어갈게요 이거.
맥크리 나왔어요. 맥크리 나왔어요. 집중하세요.
네, 2층에 브리기테요.
오케이 확인. 2층 브레이크 확인.
1층에 뭐 소리 나는데요?
2층 다 있다.
왔어요.
2층에 다 있다. 2층에 다 있다. 이거 EMP 쓸 수 있어요 지금?
뛸래요? 뛸래요? 나 뛰었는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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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왔어요, 윈스턴.
안되겠다.
늦어요.
디바 디바. 일단 밀어냈어 일단.
거점. 메이.
거점 봐봐. 거점만 봐줘.
아이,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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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나이스.
트레 봐줄게요.
거점에 트레 역행 빠졌고.
트레 봐줄게요. 트레 봐줄게요. 트레 봐줄게. 트레 들어왔어.
네, 얘 알라침이 있다.
트레 들어왔고요.
나이스.
나이스 리타이즈.
나온 거 잡고. 통 하나 잡아요 그냥. 나이스.
잡았어요. 역시
좋아요.
리타이준.
또 독이에요.
뭐 별거 없어요.
나이스.
우리 베이스 쪽 트레래.
트레 우리 베이스 쪽.
우리 베이스 쪽 트레 내가 잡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잡히고 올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절대 아니에요.
다시 2층 먹을게. 이거 다 2층 와봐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역시 트와일라이트.
지금 이태준 방송 천 몇 명 보고 있던데?
네 얼굴.
2층 간대요, 2층.
방송 가고 개꿀 확인. 트레이닝 너무 무리하지 말고. 나이스.
와, 트와일라이트.
알았다. 이거 한번 봐줄게.
뭐야?
야, 아니 안 된다니까 이거. 아, 무리하네. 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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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힐.
EMP 65% 우리 거. 알라치미 하면 엔간하면 초월 써줘요 이거. 맛으로.
정면이에요, 정면.
확인.
확인이에요.
힐 줘요.
밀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공 빼야
이거
왼쪽 피, 왼쪽 피, 왼쪽 피.
돼. 윈스턴 컷, 나이스. 나이스.
브리기테 봐요, 브리기테,
루시오 보내줘.
야, 프리히트 나 못.
브리기테.
아니, 루시오, 아니, 루시오.
왜 안 죽어요, 이거? 이거 왜 안 죽어요?
아니, 루시오 보세요.
석양, 석양 2층.
못 막아요.
러시아 피해, 러시아 피해.
확인.
맞어요.
브리기트 짤이요.
확인.
짜리요, 메카 짜리요, 제 메카요.
나 못 가줘, 나 못 가줘, 나 피 없어, 못 가줘.
좀 제 메카요.
맥크리 볼 수 있어요?
메카리 보죠, 메카리 보죠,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없어요, 메카 없어요, 메카 없어요.
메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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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피.
나이스.
나이스.
미스터, 미스터, 미스터.
벌써 빠졌어요.
뭐야, 씨발!
확인.
<laughs> 역시 킹갓.
나이스, 나이스. 아니, 뭐예요?
윈선 봐, 윈선.
미스터, 미스터.
이들 저버리잖아요. 이건 뭐죠?
복싱 중, 복싱 중. 미스터냐, 복싱 중. 미스터 딸피.
아, 궁 뻔해.
야, 야, 메르시 볼 수 있어? 메르시 볼 수 있어? 메르시, 메르시.
아, 역행 쓸걸, 그냥.
못 봐요, 못 봐요, 메카 없어요.
까비, 까비. 이거 앞에서 막을 수 있나?
아깝다.
우리 리스폰 안 꼬이지? 앞에서 막자.
사실 힐러가 자폭 맞아서 그럼.
EMP 우리 있다. 얘네 코너까지 기다리다 코너 돌면 우리 EMP 해줘요 이거.
갈 것 같은데.
아, 이거 왜 얘가 부착돼? 아.
메카피, 메카피.
아, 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좋습니다, 트와일라이트님.
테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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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피.
뭐다?
오른쪽 피네, 오른쪽 피네.
역시 킹과 트와일라이트.
우리 초월도 있고, 초월만 있네 우리.
맞을래?
이번 턴에 초월 차요 우리. 빼줘야 돼 이거. 뒤에서 야, 오야. 테레 펄스 빠졌고.
윈스 볼래? 윈스 볼래? 윈스 볼래?
미스? 못 봐, 못 봐.
윈스필이거든요, 윈스필이거든요, 윈스필이거든요.
오, 뭐야? 나 녹았어 그냥.
아, 디어필, 디어필.
디바 개피요.
잘 가나? 나이스. 나이스.
아, 역시 킹가 빛깔준.
정리?
가게피예요.
아야, 이거 못 봐요, 못 봐, 이거 못 봐, 못 봐.
뒤로 빼, 뒤로 빼.
뭐 있어?
코너에서, 코너에 있었어, 코너.
야르피, 야르피, 야르피.
이거 최소 3명?
나이스.
최소 3명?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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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컷.
예, 아니에요.
맥클 컷.
딱 봐도 최소 3명 각이었는데 이거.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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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필, 오오오, 펄스.
컷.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우리 뒤로 빼줘야 돼. 이 탱커 하나 없어요, 우리. 근데 리스폰이야. 존나 존나 유리해요. 지금 리스폰 지역 앞이라.
그 윈스 기다렸다 할래?
기다렸다 그냥 뒤에서 가, 이거. 아니면 제 자신 있으면 그냥 가도 돼요.
아, 킹가.
역행 빠졌어요.
EMP 하고 그냥 가도 돼요. 자신 있으면.
이걸 또 똑같이 맞춰주네.
뭐야?
화물, 화물, 화물 관리, 화물 관리.
야, heal, heal, heal. 나 맞았다.
발 붙었어요, 발 붙었어요.
간다.
메카 아파요.
아, 씨. 나
이 정도면 고리초리에요.
화물 뻥이.
메카 터져요, 메카 터져요.
자, 천천히 트레 역행 빠지고.
메카 터졌어요.
나이스.
예, 저 죽었어요.
아이고. 아, 미안. 이거 내가 실수했다. 아.
천천히 가면 다시, 다시, 다시. 이거 마지막, 마지막 싸움.
다시 가면 돼.
다시 갈게, 이거.
다 모여, 다 모여 그냥.
마지막에 비빌게, 이거.
우리 마크 야타 못 올 것 같은데?
나 어차피 궁도 있어. 마지막에 해야 될 것 같아. 갈게.
나 다 좀 늦게 도착할 듯? 와, 킹가.
맥클 잡았어요.
밀었어. 야, 힐러도 볼 수 있어. 나 앞으로 밀었어, 이거. 힐러도 볼 수 있어, 이거?
트레, 트레, 트레.
어. 무섭고.
윈서 볼게요, 윈서.
펑펑펑펑 나이스.
야, 송하나 커, 송하나 커. 야, 메르시 볼 수 있어. 나이스.
좋습니다.
구독해봐. 이미 이겼으니까 지금 해보세요.
뭐요? 지금요?
바꾼 적 없어요.
지금 구독하라고요?
예.
네, 구독할게요. 잠깐만요.
예, 해보세요, 해보세요. 뭐 퍼브가 누군데요?
바꿨어요. 이 새끼야. <laughs> 바꿨어요.
뭘 바꿔요?
정기구독 10달러로 바꾸라며.
10달러 아닌 거 봤어요. 수고요.
에, 아, 정기구독 맞아요. 수고요.
예, 10개월 아닌 거 제가 봤어요.
올해 <laughs> 아니 6개월이라 6개월. 그 딴 걸로, 딴 걸로. 이거는 아이 구라 아니라니까.
아, 구라 no no.
아, 왜 그래요?
아까 6개월 구독이라 해놓고.
구라라 그래. 콩 갈게요. 식 먹을게요. 뭐야?
보러 있어요.
확인.
토리사.
호리사. 디바 먼저 가야 돼요, 이거.
아씨, 제일 싫은 조합 나왔네.
예, 갈까요? 아, 지금 트레 안 돌았는데?
그래, 빨리 돌아야 돼요.
갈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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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포탑 깼어요.
아, 메카 터집니다.
안 깼네요.
역행 빠졌고요.
아, thank you.
트레 역행 없어요.
역행 썼고요.
역행 없어, 역행 없어. 아.
아, 포탑 싫어해요. 저 트랩 그냥 뺄게요. 파라 할게요, 파라.
뭐야, 겐지, 겐지?
겐지 해야겠다 그냥.
겐지 해야 돼. 셋이 믿을게요.
거점을 확보하는 중이야. 누가 좀 거들면 좋겠네.
일단 한 칸 먹었거든?
야타피 야타피 야타피.
용광로다. 빼야 돼.
용광로.
오케이, EMP로 가자, 이거.
잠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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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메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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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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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메카, 메카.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그래, 짤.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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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포타콘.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자컨.
그래, 짤.
와, 트와일라잇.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EMP.
아, 이거 트와일라잇님 그 혹시 뭐 마이크 안 되십니까?
아, 이태준님 트와일라잇 버스 타면은 좀 빨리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 트와일라잇님 너무 잘하시는데, 지금.
아, 잘하는 건 알겠지만 듀오분이 마이크를 안 하네요?
해요.
아니, 잘하시면 됐어요.
저 죽어요. 저 죽었어요. 예.
아,
있어요.
앙, 개꿀띠.
그럴 수 있어요.
아티스트.
네 얼굴.
별로 기대 안 했어요.
아, 나빠요, 아티스트.
예, 저 이거 쟤네 초월 빼고 저 용검 쓸게요.
네, 오케이.
아, 네, 제가 빼줄게요. 아, 그냥 트와일라잇 아이 컨택만 해도 빼줄 것 같은데.
한번 갈게요, 이거.
아,
아,
언제 갔어요?
트와일라잇님
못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버스 갔어요.
저 용검 on이요.
이거 트랩, 이거 겐지 용검 쓰고 트랩 해도 돼요, 이거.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어디 와?
그 EMP 좀 아, 저거 초월 좀 빼주실래요?
우리 봐, 빠졌어요.
오케이, 간다.
어디요?
뭐야.
로켓 할게요.
미안. 나이스, 초.
죽었어요.
힐 좀 주실래요?
리퍼 있어.
아!
아, 싫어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아, EMP 겐지를 못 썼네. 씨부레 거 그냥. 아, 맥크리 할게요.
트레요, 트레요, 트레.
아, 맥크리 하면 딱이에요. 게임 끝났어요.
메카 한다고요?
아, 맥크리네, 맥크리.
아, 맥크리가 아니구나. 파라, 파라, 파라. 유동적인 픽 좋아요.
맞아요.
다시 갈게요. 우리 EMP 있어요.
상대 초월 있어요.
야타 짜리요.
가자!
자, 디바 포커싱.
뒤에 리퍼. 디바 포커싱.
뒤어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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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어볼게요.
디바 메카 있어서.
와우!
나이스. 야, 리퍼! 뒤에, 뒤에,
죽었어요.
멋있어요.
뒤에, 뒤에.
웨스턴 피 웨스턴 피.
나이스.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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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게 터져요?
메르시 피해, 메르시 피해, 메르시 피해.
아, 뭔 씨.
메르시 컷.
오케이, 빨리 끝내요, 빨리 끝내세요, 빨리 끝내세요.
컷.
송 하나 잡고요. 빨리 송 하나 잡고, 먼저 송 하나 잡고, 그쵸.
잡았어요.
그 다음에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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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고요.
윈스턴 피해, 윈스턴 피해, 트레 피해, 트레 피해.
야,
오케이.
끝났어요.
윈스턴 피해, 윈스턴 피해.
야, 윈스턴 공 있어, 윈스턴 공 있어, 윈스턴 공 있어. 나이스.
끝났어요.
오케이, 게임 끝났습니다.
수고요.
안 끝났어요.
끝났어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거
인정하고요.
인정합니다.
최고의 플레이.